안녕하세요. 오늘은 지금 나에 대한 상대방의 생각은 어떤지 함께 타로 카드를 보겠습니다. 먼저 카드를 한 장씩 선택해 주세요. 카드 뒷면이나 끌리는 그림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라일락님, 지금 상대방은 나에 대한 생각이 어떤지 카드를 두 장 뽑아볼게요. 안정적으로 생각해요. 우리가 예전에 계속 당신을 만나고 당신을 생각하면 안정적인데, 그런데 미래는 어떻게 될지 거기에 대해서 좀 고민이 있다. 나는 지금 당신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괜찮은데 우리의 미래가 좀 불안정하거나 좀 상황이 많이 바뀔 수도 있지 않을까. 여기에 대해서 내가 좀 그 부분이 좀 걱정되지. 당신에 대해서 생각하면 나는 예전의 감정 그대로야. 이렇게 나왔는데요. 그러면 나에 대해서 특별한 감정은 어떨지 보면은요. 사실은 여러 가지 생각들을 많이 하네요. 좋았던 점, 그리고 당신에 대해서 지금 많이 생각하고 있는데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여기에 대해서는 내가 지금 좀 머뭇거리는 부분도 있고 당신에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나 자신도 잘 모르겠다 이런 느낌인데, 그러면 라일락님에게 상대방이 바라는 건 뭘까요? 오히려 라일락님께서 우리 관계에 대해서 이제 좀 안정적으로 반응을 해줬으면 좋겠다. 나는 당신을 사랑하고 앞으로도 계속 연결하고 싶은 마음이 강한데 단지 당신의 생각이 어떤지, 당신의 마음이 나에 대해서 예전처럼 이렇게 사랑이 샘솟는지 여기에 대해서 내가 굉장히 고민하고 두려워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만약에 썸을 타시는 분이라면 힌트 카드를 본다면요. 지금 연인 카드가 나왔죠. 그래서 내가 정말로 상대방을 좋게 생각하고 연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을 조금이라도 상대방에게 전하면 좋겠다. 썸을 타시는 분은 지금 가만히 있으면 안 되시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커플이신 분은 조금 더 상대방에게 내가 뭔가 시도하고 행동했으면 좋겠다. 조금 더 에너지를 쓰시면 좋겠다. 이렇게 나왔고요. 그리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상대방과의 상황을 라일락님께서도 같이 하고 싶은 마음이라면 오히려 상대방이 지금 라일락님에게 우리 좀 같이 예전처럼 안정적인 관계가 진행이 되고 당신이 나를 이렇게 사랑하는 그 감정, 예전에 나에게 표현했던 그것을 좀 나에게 줬으면 좋겠는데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라일락님께서 연결을 해도 문제가 없다, 나는 연결하고 싶다 그렇다면 상대방에게 굉장히 좀 현실적인 메시지를 보내셔도 좋겠다. 굉장히 좀 아무렇지 않게 안부 인사 정도 한다면 상황이 좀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만약에 대인관계라 그러면은 지금 상대방은 라일락님에 대해서 좋게 생각하고 있지만 이 관계가 만약에 어떤 비즈니스적인 관계라면 상대방은 내가 과연 라일락님과 함께 어떤 일을 할 때 내가 좀 손해보지 않을까, 여기에 대해서 굉장히 좀 고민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라일락님께서 이분과 잘 진행하고 싶다면 그럴 리는 없다. 내가 당신에 대해서 정말로 괜찮게 생각하고 당신이 그렇게 두려워하는 그 부분은 걱정할 필요 없다. 이렇게 뭔가 확신을 주면 더 좋지 않을까, 이렇게 카드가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라일락 카드가 마치 첫사랑을 뜻할 때 이렇게 라일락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라일락님께서 만약에 상대방과의 감정에서 예전의 첫사랑 같은 그런 처음 감정이 계속 존재하기를 바란다면 어쩌면 이것은 너무 꿈일 수도 있겠다. 그래서 첫사랑처럼 예전의 감정을 상대방이 계속해서 나에게 주기보다는 두 사람의 관계에서 첫사랑 그 감정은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사랑에 대한 서로의 감정을 키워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러면 그 사랑이 점점 더 커지고 꽃이 피어나고 더 성숙한 사랑으로 진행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마치 우리가 첫사랑을 하게 되면 그 감정이 계속 변하지 않고 있기를 바라고 또 그 감정이 달라지면 서로가 실망하고 또는 다투기도 하고 이 사랑에 대해서 계속 그 감정을 찾을 수도 있고 바랄 수도 있지만 현실은 그게 아니다라는 것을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중요한 건 상대방은 지금 라일락님과 굉장히 좀 안정적인 관계를 유지하면서도 이 관계가 미래에 어떻게 될지 굉장히 고민하고 있고 또 두 사람의 관계에서 자신의 감정은 계속 신나는 어떤 상황들이 펼쳐질 것 같기도 하고 기대도 되지만 우리 관계는 이미 지나 보니까 어떤 부분에서는 앞이 좀 뻔히 보이니까 내가 이 관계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 고민이 되고, 또 라일락님에게 원하는 것은 예전의 첫사랑의 감정을 다시 느끼게끔 해주면 좋겠다. 우리가 서로의 감정을 처음에 굉장히 좀 신선하게 느꼈던 그 감정을 다시 내가 느끼게 해줬으면 좋겠다. 이걸 바라지만 실제로는 상대방은 우리가 그러면서도 안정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쩌면 두 분의 관계는 서로 사랑하는 마음이 굉장히 크지만 서로가 똑같이 우리가 처음 만났던 그 감정을 나에게 줘, 이렇게 좀 서로에게 바라면서 실망하게 되고 조금은 현실적인 면에서 틀어졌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보이네요. 이분과의 관계에서 계속 연결하시고 싶으신 분은 예전에 그 아름다웠던 첫사랑의 기억은, 그 감정은 계속 똑같이 나에게 다가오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 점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이 상황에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의 사랑을 이제는 키워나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인간관계나 사랑에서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좀 힘든 부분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지만 라일락님께서 이분과의 관계를 소중하게 연결하고 싶으시다면 이러한 조언들을 참고하셔서 두 분의 관계가 더 신선해지고 더 행복하게 안정된 관계가 되기를 바랄게요. 라일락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한련화님, 지금 나에 대한 상대방의 생각은 어떤지 카드를 두 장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많이 생각해 봐야겠어. 내가 좀 혼자만의 시간을 가지고 당신에 대해서 좀 생각해 봐야겠는데 지금 굉장히 좀 중요한 어떤 선택의 상황에 있고 내가 당신에 대해서 아주 냉정하고 객관적으로 좀 생각하고 있는 중이야. 그래서 뭔가 좀 어떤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요. 그러신가요? 그러면 지금 상대방의 감정은 어떨까요? 데스카드가 나왔어요. 지금 굉장히 뭔가 힘들고 아주 어려운 상황을 지금 맞춰서 그러한 상황 끝에 안정을 찾은 느낌이에요. 뭔가 스스로 감정을 추스르고 있고 어떤 상황들을 완벽하게 마치고 새로운 것들을 지금 받아들이려 하는 그런 느낌인데요. 마치 헤어진 연인 같은 느낌도 들고요. 그러면 나에 대해서 뭘 원하는지 볼까요? 스타카드가 나와서 미래를 함께하고 싶어. 그리고 나에 대해서 계속 함께 가줘. 나를 놓지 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지금 썸을 타시는 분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왠지 썸을 타시는 분은 지금 두 사람의 관계가 약간은 아슬아슬한 상황이고 지금 상대방은 한련화님에 대해서 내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봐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한련화님은 나의 정말 괜찮은 사람이고 완벽한 사람인데 여기에 대해서 왠지 예전하고 우리 관계가 좀 달라진 것 같기도 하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 들떠 있기도 하고 또 한련화님에 대해서 미래까지 보고 싶어하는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한련화님께서는 상대방의 좋은 점, 우리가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믿어주시면 좋겠다. 상대방을 완벽하게 믿어주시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커플이신 분은 좀 다가갔으면 좋겠어요. 지금 상대방은 달래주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또 내가 예전보다 연락을 안 하셨다면 연락을 해주시고 또 상대방이 지금 나에 대한 생각이 굉장히 좀 뭔가 좀 삐진 것도 있는 것 같고 냉정하게 스스로 판단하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한련화님이 나빠서가 아니라 두 사람의 관계가 이제는 좀 달라져야 된다라는 생각이 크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희망을 보고 있는 상대방에 대해서 한련화님께서 조금은 도와줘야 되지 않을까. 상대방이 왜 이러고 있는지, 어떤 것을 원하는지, 나에 대해서 계속 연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어쩌면 지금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있는 부분도 있겠다. 그래서 잘 되려면 차라리 잘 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 지금 굉장히 좀 냉정하게 한련화님을 평가하고 있는 느낌이어서 한련화님께서는 내가 혹시 상대방의 자존심을 건드리거나 좀 기분 나쁘게 한 것이 있지 않았을까, 이런 부분도 좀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상대방의 감정은 두 사람의 관계가 좀 달라졌으면 좋겠다. 지금 이렇게 하면 안 돼. 약간 삐져 있는데 이걸 해결해야 돼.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미래에 한련화님과 계속 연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고 나와 함께 해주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지금 한련화님께서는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좋겠다. 무엇을 원하는지 헤아려서 다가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어쩌면 한련화님께서는 이 재회의 관계라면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어떤 분명한 결정을 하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상대방이 내가 다시 다가가기에는 어렵지 않을까. 다시 예전의 관계를 계속 진행하고 싶은데 왠지 당신이 좀 원하지 않는 것 같아서 한련화님께서 원하지 않는다는 부분에 대해서 인정하고 있는 느낌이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래서 한련화님께서 이분과 같이 하고 싶은지 아니면 같이 하고 싶지 않은지 여기에 대해서 차라리 정돈할 수 있게끔 뭔가 도움을 주셔도 좋겠고 아닌 것은 아니라고 이야기를 해주셔도 좋을 것 같고 아니면 제스처를 취해 주셔도 좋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만약에 대인관계라면 지금 상대방은 한련화님과 잘 되고 싶고 미래에 나를 항상 인생에서 끼워줬으면 좋겠어. 나와 함께 미래를 바라봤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적인 관계이거나 기본적인 인간관계라면 한련화님께서 상대방에게 나도 괜찮아 라는 어떤 사인을 주시는 거, 어떤 제안을 먼저 해주시는 것도 좋겠다. 이미 어떤 제안이 들어왔는데 한련화님의 답변을 기다릴 수도 있겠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떤 나도 괜찮아, 나도 응할 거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도 좋겠다라고 보이네요. 한련화는 승리와 정복을 뜻하는데요. 지금 한련화님께서는 이분과의 관계에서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승리할 수 있고 또 상대방의 마음을 지금 얻고 있는 느낌인데 한련화님께서는 상대방에게 무엇을 원하실까요? 만약에 상대방의 마음을 원하신다면 충분히 얻을 수 있고 또 상대방이 좀 약간 삐졌거나 두 분의 관계가 약간은 좀 틀어지는 부분이 있을 수도 있었지만 한련화님께서는 이러한 상황도 해결해 가시면서 계속해서 연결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크게 고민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고 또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내가 좀 뭔가를 잘못했나라고 너무 자책하지 않으시는 것도 좋겠다라고 보이고 또 약간의 실수가 있었다면 한련화님께서는 상대방이 이미 받아줄 수 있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고 앞으로의 상황을 잘 헤쳐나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특히 재회의 경우에는 한련화님께서 정말 이분과 앞으로 연결하고 싶은지 아닌지에 대해서 상대방에게 좀 편안한 마음을 선물해 주시는 것도 좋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왜냐하면 지금 상대방은 한련화님에 대해서 앞으로 계속 나아가고 싶어하고 만나고 싶어하고 재회하고 싶어하고 한련화님께서 계속해서 자신을 선택하기를 바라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한련화님께서 상대방에 대해서 분명히 정돈이 되었는데 어중간한 마음이 있었다면 여기에 대해서 신사적으로 숙녀적으로 상대방에게 어떤 어필을 해주시는 것도 좋겠다. 상대방도 정돈하고 자신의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좀 더 큰 마음을 베풀어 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렇게 하셔야 앞으로 한련화님께서 앞으로의 삶을 조금 더 안정적으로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반대로 상대방과 계속 연결하고 싶다면 내가 상대방에 대해서 계속 연결하고 싶은 그 마음이 있다라는 것만 사인을 보내시면 되거든요. 이러한 상황은 좀 어려운 부분이기도 하지만 한련화님께서 충분히 하실 수 있다. 내가 원하는 사랑, 내가 원하는 인간관계를 충분히 해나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여유를 가지시고 자책하지 마시고 두 분의 관계를 건설적으로 이어나가시면 좋겠다라고 보여요. 꼭 만남이 이어져야만이 두 분의 관계가 건설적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끝맺음도 신사적으로 숙녀적으로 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한련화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곽꽃님, 지금 나에 대한 상대방의 생각은 어떤지 카드를 2장 뽑아볼게요. 지금 곽꽃님에 대해서 계속 만나고 싶고 계속 생각나는 사람이야. 이렇게 좀 내 호주머니 속에 넣고 싶고 계속 보고 싶은 사람이야. 그리고 연인 카드가 나와서 너무나 사랑하는 사람이야. 나와 정말 딱 맞는 사람이야. 이렇게 정말로 사랑하고 있고 많이 생각하고 있네요. 그러면 곽꽃님에 대한 특별한 감정은 뭘까요? 사랑하는데 내가 좀 내 마음을 보여주기는 또 싫어. 이런 느낌이에요. 사랑하긴 하지만 이 감정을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미래까지 본다면 내가 과연 사랑하는 것이 맞는지, 아니면 곽꽃님에 대해서 좋아하는 마음이 계속 일어나지만 여기에 대해서는 내가 냉정해야 돼. 내가 좀 곽꽃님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비해서 편애하면 안 돼. 이런 느낌도 있네요. 만약에 대인관계라면 내가 큰 마음이 있는데 편애하는 마음이 또 들키면 안 돼. 이런 느낌이네요. 그러면 나에게 뭘 원할까요? 좀 더 나에게 다가오고 우리 관계에 대해서 만족했으면 좋겠고 우리의 우정이 정말 좀 오래 갔으면 좋겠어. 그리고 나에게 어떤 표현을 했으면 좋겠고 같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싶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네요. 만약에 이 관계에서 썸이라면 곽꽃님께서는 상대방에게 다가가시는 것이 좋겠다. 나도 당신을 사랑하고 곽꽃님께서 많이 표현할수록 상대방은 이것을 더 좋아하고 더 다가오겠다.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커플이신 분은 지금 두 분의 관계는 이제 좀 더 나아지는 상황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잘 만나고 서로가 원하는 데이트를 계속 했지만 앞으로 예전의 관계에서 좀 더 나아져야 되지 않을까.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더 열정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만약에 헤어진 상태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상대방은 곽꽃님을 굉장히 생각하고 있고 집착하고 있고 또 지금의 감정은 내가 정말 사랑하지만 내 감정을 다 보여줄 수는 없고 이 감정을 정돈해야 돼 라고 생각하시면서 굉장히 지금 힘들어하겠다. 그리고 곽꽃님과 앞으로 친구 관계라도 연결하고 싶고 먼저 연락 왔으면 좋겠다. 이렇게 상대방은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 곽꽃님께서 이분과 계속 연결하고 싶다면 내 마음을 조금이라도 전한다면 상대방은 정말 물 흐르듯이 두 분의 관계가 다시 연결될 가능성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이는데요. 만약에 두 분의 관계에서 단 하나의 어떤 문제가 있다면 상대방은 지금 다른 연인을 생각할 수도 있겠다. 그래서 곽꽃님 아니면 상대방과의 관계에서 누구를 선택해야 되는지 굉장히 좀 고민할 수도 있겠다. 정확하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그럴 가능성도 있어 보인다. 이렇게 보이고요. 만약에 대인관계라면 지금 곽꽃님께서는 이분과 어떤 관계로 연결하고 싶은지 굉장히 좀 냉정하게 파악해서 이분에게 다가가시면 좋겠다. 이렇게 보여요. 왜 그러냐면 상대방은 지금 곽꽃님이 굉장히 좋고 사업적인 부분이랄지 앞으로의 삶에서 계속 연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곽꽃님에게 어떤 선택지가 있지 않을까. 그래서 상대방도 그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곽꽃님께서는 이분과 과연 잘 될 수 있을까? 자신감이 있는지, 그래서 이분을 좀 지휘하면 좋겠다. 내가 좀 리드하신다면 이분은 곽꽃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따라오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렇다면 지금 썸이신 분은 내가 다가가면 문제가 없을 것 같고, 커플이신 분은 내가 좀 더 그 다음 단계로 나아가려는 어떤 열정이랄지 의지가 있다면 괜찮을 것 같고, 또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가장 큰 문제가 상대방이 과연 곽꽃님에게 집중하실 것인가, 여기에 대해서 어떤 자신감이 있다면 곽꽃님께서 조금만 내가 다가간다면 상대방은 나에게 돌아올 수도 있는 상황이지만 굉장히 좀 자신의 상황에 대해서 어쩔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냉정을 찾으려고 하기 때문에 곽꽃님께서 이분과 어떻게 하고 싶은지, 이분의 상황이 어떤지에 따라서 이분과의 관계를 연결을 하실 수도 있고 곽꽃님의 선택을 하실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선택하지 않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과꽃의 의미는 우아하고 인내심이 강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모든 상황이 곽꽃님이 원하는 그러한 상황들은 적절한 시기에 일어날 거니까 계속해서 곽꽃님께서는 편안하게 어떤 시간들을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고 인내하시면 좋겠다. 적당한 시기가 다가올 것이고 거기에 맞게 모든 일들은 일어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네요.
그래서 만약에 약간은 멀어진 사람이라면 상대방은 조금 미래를 본다면 곽꽃님께서 먼저 자신을 예전처럼 대해주기를 바라고 잘 진행되기를 바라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본다면 상대방으로부터 어떤 연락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도 보이네요. 곽꽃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거베라님, 지금 나에 대한 상대방의 생각은 어떤지 카드를 두 장 뽑아보겠습니다. 지금 좀 많이 고민하고 있네요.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지금 소드 6번 카드가 나와서 떠나가고 있어요. 마음이 지금 예전과는 달라요. 좀 고민이 많아요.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예전에 좀 문제가 있었다면 이 문제를 좀 누군가 해결해 주면 좋겠다. 지금 좀 힘들어요. 그러면 나에 대한 감정은 어떤지 볼까요? 너무나 사랑하고 있고, 그리고 내가 당신을 사랑하는 것을 너도 알잖아. 이렇게 당당하다. 그러면 거베라님에게 뭘 바라는 걸까요? 세상에나 사랑하는 마음을 나에게 좀 표현했으면 좋겠어. 사랑한다고 말해줬으면 좋겠고, 또 이 관계에 대해서 좀 리드를 해줬으면 좋겠어. 지금 많이 삐져 있고 우리 관계가 이렇게 되면 안 돼. 그리고 나는 당신에 대한 감정이 너무 긍정적이고 자신감도 있는데 우린 확실한 관계인데 왜 나에게 고백을 하지 않지? 나에게 좋아한다라는 말을 하지 않지? 뭔가 좀 나를 도와줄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하고 있네요. 그러면 썸을 타시는 분은 어떻게 하면 좋을지 볼까요? 상대방은 계속해서 거베라님께서 우리 관계가 앞으로 나아질 거라라는 생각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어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거베라님께서 이분이 괜찮다면 썸을 타신다면 내가 좀 다가갔으면 좋겠다. 내가 우리 관계는 문제없어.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시면 두 분의 관계가 좀 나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커플이신 분은 오히려 상대방이 거베라님께서 좀 두 분의 관계에서 우리가 처음 사랑했던 그 감정을 좀 이끌어냈으면 좋겠어. 나에게 신선한 그 감정, 처음에 우리가 사랑했던 사랑하는 그 마음, 나에 대한 열정을 다시 한번 나에게 보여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원하고요. 그리고 재회를 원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상대방은 우리가 헤어졌다니 정말 믿을 수 없어. 내가 앞으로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어. 그리고 거베라님을 생각하면 나는 아직도 우리가 관계가 진전되고 있는데 제발 나에게 헤어졌다라는 그 말이 거짓이고 나와 다시 사귀고 싶다라는 말을 해줬으면 좋겠어. 뭐라도 좀 가지고 나에게 다가왔으면 좋겠어. 어떤 말이든 나에게 좀 연락 좀 해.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거베라님께서 이분과 연결하고 싶은 마음이 있다 그러면 지금 상대방에게 아무렇지 않게 안부 인사 한 번 정도 한다면 문제가 사라지지 않을까. 만약에 두 분이 굉장히 좀 힘든 상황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별도 있었다면 거기에 대해서 지금 상대방은 아, 이게 정말 끝인가? 이제 우리는 다시 연결되기 어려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계속해서 당신이 생각나 이렇게 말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베라님께서 아무렇지 않게 신뢰관계를 다시 형성할 수 있겠다. 대신에 내가 상대방과의 관계를 좋게 봐야 한다. 내가 원해야 한다. 이렇게 보이고, 만약에 아무렇지 않게 연인 관계에서 친구 관계로도 가능할까라고 본다면 가능하다. 이렇게도 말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거베라님의 판단에 달려있다. 선택에 달려있다. 이렇게 보이네요. 이 관계가 대인 관계라면 어떨까요? 거베라님께서 지금 괜히 이분과 문제가 생긴 것이 아니라 내가 상대방이 아무리 나를 좋게 보고 내가 상대방에게 다가가기를 상대가 원한다 하더라도 거베라님께서는 내가 이분에 대해서 좀 고민되고 고통스럽고 상처받은 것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넘어가시면 안 된다. 분명하게 나의 입장을 부드럽게 이야기하고 그 관계가 그 부분이 해결돼야만이 두 사람의 관계는 앞으로 기회가 있겠다. 그래서 거베라님께서는 이분과 연결을 잘 진행하고 싶다면 내가 힘들었던 거, 내가 상처받았던 거, 당신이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왜 나에게 이런 방식으로 하는지 내가 실망했고 힘들었다. 이렇게 아주 아무렇지 않게 아이처럼 순수하고 천진하게 이야기를 한다면 상대방도 여기에 대해서 깨우치겠다. 모를 수 있었던 나의 마음에 대해서 이해하고 미안해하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만약에 가족 관계라면 더 거베라님께서 상대방에게 부드럽게 내가 이런 점은 좀 힘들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신다면 아무렇지 않게 상대방은 그 이야기를 들어주겠다. 그리고 거베라님으로부터 사랑을 받고 싶어하고 또 거베라님께서 자신을 리드해 주기를 바라고 함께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거베라님에게 이 관계가 달려있다. 이렇게 보이네요. 지금 상대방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나를 싫어하고 힘들어하는 것 같아서 내가 떠날 수밖에 없어, 이러한 마음도 좀 있어 보이거든요. 그렇지만 감정적으로는 당신이 너무 좋고 우리는 가족과 같고 나는 당신에 대해서 당신도 나를 좋아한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기 때문에 당신이 그 부분에 대해서 약간의 어떤 표현을 해줬으면 좋겠어. 어떻게 하고 싶은지 이야기를 해줬으면 좋겠어. 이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거베라님, 상대방과 순수하고 천진난만하게 나의 감정을 이야기하고 두 분이 함께함으로써 행복했던 것들이 더 많아질 수 있으니까요. 내가 좀 더 상대방에게 내 마음을 보이고 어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베라님을 위한 리딩 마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뵈어요. 감사합니다.